안 좋습니까?
힘 뺄 거 없다. 겨우 토끼 사냥이니까. 우선 방해꾼들부터 처리한다.
네.
전하를 노리던 그자 분명 흰 호랑이족의 족장인 뇌음이란 자였습니다. 지금이야 벗어났지만 놈들이 다시 따라붙는다면 분명히 잡히고 말 것이옵니다.
아니 저거, 아니 흰호랑이족 놈들이 왜 우릴 쫓는 거요? 어? 아니 왜 대답들을 안 해?
바위터로 가는 샛길이 있느니라. 그 길로 빠지거라.
그쪽은 중간에 빠지는 길이 없어 놈들이 따라붙는다면 꼼짝없이 잡히고 말 것이옵니다.
그 길로 가야만 놈들을 따돌릴 수 있을 것이다.
막내 왕자께 가려면 나루터로 가야 하옵니다.
나루터로는 가지 않는다. 내 말을 믿거라.
아니 어떻게 마좀 봐라! 마좀 봐라! 어? 형님!
빠지거라!